안녕하십니까. 2024년, 25년 이어지는 109회기 동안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귀한 직분을 따라서 바울의 낮은 자의 심정으로 한 회기 잘 그렇게 섬겨나가겠습니다. 주님이 허락하시는 만큼 하고 주님이 원치 않으시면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교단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사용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장홍색 목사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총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시간까지 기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때에 목회자와 교회의 신뢰도를 끌어올려야 될 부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총대 여러분들과 또 전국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과 또 교회의 신인도를 높이는 일에 마음을 같이 모으고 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감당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 정책들을 함께 논의하고 또 준비해서 내년에 우리 같이 만들어가는 좋은 총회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장로 부총회장에 당선된 김제노의 김형곤 장로입니다. 저를 장로 부총회장으로 세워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109회 한 회기 동안 일체와 연합을 위하여 총회장님을 보필해서 최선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속한 모든 것은 다 지키도록, 꼭 지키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09회 총회를 개회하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총무에 맡게 된 가장 중요한 임무는 총회 살림살이를 살아가는 가장 소중한 일입니다. 우리 총회가 더 건강하고 새롭게 날마다 발전할 수 있기 위해서 작은 힘으로나마 최선을 다해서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회서기 경청노회 임병재 목사입니다. 총회서기로서 겸손한 자세로 총회와 노회와 교회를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회장님이 정책적으로 바르게 나아가는 길에 걸림돌이 되지 않고 디딤돌이 되어서 109회 총회를 함께 바르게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총회장님이 나아가는 길에 걸림돌이 되지 않고 디딤돌이 되어서 함께 총회를 기쁨으로 섬기겠습니다. 지나간 자리가, 머문 자리가 아름답고 향기를 내는 그런 자리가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제109회 총회 총대 목사님, 장로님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에 제109회 총회 부서기로 당선된 서만종 목사입니다. 저를 제109회 총회에서 부서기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여러분들의 덕택을 잊지 않고 법과 원칙에 따라 겸손히 바르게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효록서기 김종철 목사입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영광스럽게 우리 109회 총회 효록서기를 맡았습니다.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는데 충성스럽게 잘 감당해서 우리 총회장님 모시고 또 우리 모든 임원들과 화합하며 또 우리 모든 총대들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러한 효록서기가 되도록 진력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회록서기 안창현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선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치 시간은 목사 임직받을 때 그런 심정이고요. 두렵고 떨리고 그러면서도 무엇인가를 열정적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저의 삶의 목표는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그런 생의 목표, 또 목회자의 관점에서도 교회의 비전에서도 항상 최고보다는 최선을 강조하는 그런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부족한 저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마다 지켜봐 주시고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109회 총회 회계에 당선된 이민호 장로입니다. 금년에는 총회장 김종현 목사님을 도와 우리 총회 현안 모든 일들과 재정 지출의 공명성을 기하고 미래 정책에 협조하는 그런 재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회계로 당선된 남석필 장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 저를 순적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다른 후보들이 선거운동에 매달릴 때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세워진 자로서 어떻게 섬겨야 할지 고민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처음과 끝이 다르지 않는 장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회계가 되어질 수 있도록 힘쓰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에게 우리 총회 세계 선교회 GMS 이사장을 맡겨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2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우리 GMS를 섬길 것이고 겸손하게 섬기겠습니다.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 사랑이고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관계가 중요한데 모든 교회와 GMS 이사와 선교사들, GMS 직원들과 함께 좋은 관계를 맺고 화합을 이루어서 신바람 나는 우리 총회 선교회가 되도록 심혈을 기울이겠습니다. 모든 목사님들 교회에 관심 가지시고 GMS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많은 사랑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샬롬.
안녕하십니까. 정치부장 조승호 목사입니다. 우리 합동교단이 장자교단으로서의 위상을 세워갈 수 있도록 바른 정치를 이끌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109회기 농어촌부를 섬기기 위해서 저희 농어촌부 임원들은 농어촌부 목사님들의 어려움과 또 필요가 무엇인지를 잘 파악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함께 아픔도 공유하고 어려움도 함께 공유하면서 큰 변화는 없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의 노력과 희생을 통해서 우리 농어촌부 목사님들과 사모님들 잘 섬기고 위로하는 일에 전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구회기 재판국장 이재천 목사입니다. 백구회기는 가장 시급한 과제는 신뢰받는 것입니다. 또 재판국의 권위를 세워나가는데 우선적으로 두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원칙을 정하고 애매한 부분들은 우리 재판국이 원칙을 정하고 치우침이 없는 판결을 해 나가서 재판을 통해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규칙부장 이몽길 목사입니다. 근본 109회 총회 규칙부를 총회를 바로 세우고 또 법과 원칙을 따라서 총회 규칙을 많이 수정해서 바르게 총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총회 규칙부는 총회장님의 개혁의 뜻에 따라서 총회의 규칙을 수정을 해서 좋은 총회, 바른 총회, 누가 보더라도 총회가 바르게 하고 있다, 그렇게 여길 만한 그러한 규칙을 잘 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장 이형만 목사입니다. 금년 한 해 하나님께서 교육부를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미력한 힘으로 이렇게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총대님들의 사랑과 기도의 응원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2002번에 걸쳐서 가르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라고 하는 것은 모여 가르치는 곳이라는 의미죠. 교육은 모든 우리 총회의 근간을 이루고 있고 모든 교회의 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교육부의 섬김이 아마 우리 총회의 작은 밀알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밀알이 되겠습니다. 우리 총회가 교육을 근본으로 해서 가장 건강한 총회, 그리고 세계적으로 글로벌 비전 있는 총회가 되도록 잘 섬기겠습니다.
고시부장 김성환 목사입니다. 제가 고시부장으로서 섬길 때 국가공무원으로서의 경험과 총회 여러 부서를 경험한 경험을 가지고 개혁신앙을 바로 세운 일에 우리 강구사 고시를 철저히 관리함으로써 한국교회와 세계교회 앞에 크게 쓰임받는 인물들 되도록 열심히 잘 준비해서 차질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09회 공천위원장 이주백 목사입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공천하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총대님들 마음은 어떨지 몰라도 하나님 앞 부끄럽지 않게 공천했습니다. 모자라고 부족한 거 있으면 용서하시고 함께 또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 감사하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